여행 짐 때문에 고민이세요? 브라이튼 레븐 캐리어가 정답. 이십사 인치, 이십팔 인치 두 가지 사이즈로 여행 스타일에 딱 맞게 고를 수 있어요. 넉넉한 수납은 기본, 튼튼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까지 다 갖췄답니다. 부드러운 핸들링에 티에스에이 잠금 장치까지 더해져 여행이 더 편하고 안전해질 거예요. 지금 바로 브라이튼 레븐 캐리어와 잊지 못할 여행을 떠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 튼튼한 내구성, 세련된 디자인은 물론 편리함과 안전까지 책임져 줄 거예요. 디자인이 예뻐서 샀는데 실물이 훨씬 예쁘다는 후기가 많아요. 색상도 고급스럽고 마감도 깔끔하다는 평. 이십사 인치인데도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티에스에이 잠금장치 덕분에 안심된다고 해요. 가격은 좀 있지만 퀄리티는 보장. 이십팔 인치 구매 후 해외여행 갈 때 짐 걱정 덜었다는 후기도 있네요. 내부 공간 분리도 잘 되어 있어서 짐 정리도 편하고 바퀴도 튼튼해서 큰 불편함은 없다고 합니다. 다음 여행에도 꼭 함께하고 싶다는 만족스러운 후기들이 가득. 브라이튼 레븐 캐리어 이십사 인치, 이십팔 인치 여행 필수템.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합리적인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링크와 상세 정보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 모았습니다.